안녕하세요. 영어대장 칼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단어 공부하기 첫 번째 영상이죠. 인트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2편, 3편, 4편 영상에서는 어떻게 공부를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라면 이 1편 영상에서는 개괄적으로 결론적인 이야기만 좀 짧게 이렇게 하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이야기해드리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좀 잘 되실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뭔가 설명을 굉장히 장황하게 길게 했어요. 그런데 듣는 사람이 혹은 여러분들께서 간혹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야? 그냥 네 말의 요점이 뭐야 도대체? 그 어떻게 하라고? 뭐 요런 의문, 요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사실 그게 이제 너무 방대한 양을 설명드려서 그런 거기도 하고, 그다음에 뭐 중간중간에 이야기를 좀 놓치게 되게 되면 그런 현상이 생기기도 하고, 뭐 여러 현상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기겠지만, 일단은 그런 질문이 나왔을 때 제가 하고 싶은 말, 가장 요점이 되는 거, 가장 개괄적인 이야기, 결론적으로 어떻게 하라는 건가, 요런 거를 이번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저는 이제 영상 끝에 이렇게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글로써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는 편이긴 했는데, 이번 앞으로는 이제 제가 뭔가 방대한 양을 설명을 드리고자 하고자 하게 되면 결론적인 이야기부터 먼저 해드리고, 그래서 아마 처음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조금은 이 사람이 앞으로 장황하게 할 이야기가 어느 정도 공감이 되는지 스스로 판단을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짧은 영상을 초반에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칼의 단어 공부 방법의 목적이 무엇인가? 이제 칼의 단어 공부 방법의 목적은 무엇인가? 자, 첫 번째로는 기본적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입이 기억하는 것. 그렇죠? 입이 기억하는 것. 자, 예를 들면 단어 공부를 한다고 치게 되게 되면 많은 분들이 이제 뭐 도서관에 가서 책상에 앉아서 뭐 단어장 혹은 아니면 뭐 미드를 보건 아니면 기사를 보건 혹은 뭐 학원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는 거건, 그쵸? 뭔가 단어를 갖다 이렇게 적고 외우고 이런 거를 단어 공부라고 인식을 하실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즉, 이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하고 계시는 단어 공부 방법은 머리가 외우는 거죠. 그쵸? 입이 기억을 하고 입의 근육이 이 단어를 말할 때 자연스럽게 말하기 위해서 움직여주는 그런 공부 방법이 아니고, 실제로 그냥 머리가 기억하는 단어 공부 방법으로 공부하고 계신 분들이 대다수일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런데 말하기 공부를 한다고 치게 되게 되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서도 그렇게 공부하시게 되면 입이 자동적으로 그 단어를 쓸 때 잘 따라주고 잘 움직여주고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이 잘 안 드시죠. 그쵸? 그래서 제가 앞으로 알려드릴 공부 방법은 머리가 기억을 하는 게 아니고 입의 근육이 어떻게 하면은 기억을 좀 더 잘 하는지, 그쵸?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목적은, 그쵸? 버벅거리지 않고 말하기.
뭐 단어를 여러분들이 머리가 기억을 하게 만들게 되게 되면 머리가 기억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입에서 말을 하게는 되죠. 그쵸? 그런데 그 단어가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느냐, 자연스럽지 않게 나오느냐, 그 단어를 꺼내는데 뭔가 느낌이 기억 저편에 있어서 이 기억 저편에 있는 단어를 끄집어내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그런 느낌이 드신다면 사실 그 단어가 자기 단어는 아닌 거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시간을 끄시면서 버벅거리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고, 그래서 어떻게 하게 되게 되면 자연스럽게 버벅거리지 않고 말할 수가 있는가, 요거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예정이에요. 여러분들이 아마도 뭐 어떤 사람이 영어를 잘한다 못한다 이런 거를 판단할 기회가 있으시게 되게 되면 아마도 두 가지 기준으로 초반에 이 사람이 영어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판단하실 겁니다. 첫 번째는 발음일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사람이 말할 때 얼마나 자연스럽게 능수능란하게 말하는가, 즉 버벅거리지 않고 말하는가. 요 두 가지가 초반에 어떤 사람의 영어를 판단하는 근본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설명드릴 단어의 공부 방법은 이제 외우는 게 아니고 입의 근육이 기억하는 거, 그리고 버벅거리지 않고 말하는 거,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떤 단어를 공부해야 하는가, 그렇죠? 어떤 단어를 공부를 해야 되는가, 그렇죠? 가장 기본적으로 본인이 말하고 싶은 단어, 입에서 나온 단어 이럴까요? 말을 하면서 입에서 나온 단어. 즉 말하기 연습을 하시면서, 말하기를 하면서 내 입에서 실제로 나온 단어를 연습을 하시는 거죠. 아마 많은 분들이 단어 공부를 하시게 되게 되면 미드를 보며 하신다든지, 학원 선생님이 말해주는 단어를 공부하신다든지, 아니면 요즘 유튜브 보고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유튜브에서 어떤 사람의 이 단어는 이런 뜻입니다. 혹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 단어는 이런 뜻이 아니에요. 뭐 이 단어와 이 단어는 이런 뉘앙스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렇죠? 뭐 유튜브라든지 아니면은 뭐 책을 보면서 단어장을 보면서 공부하신다든지, 이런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 그렇죠, 경로를 통한 단어의 공부는 전부 다 외부적인 요인이죠. 그렇죠? 자, 외부적인 요인은 외부적인 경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단어를 아시고 습득을 하시게 되게 되면 가장 첫 번째 생기는 문제가 뭐냐면, 이 단어가 내가 얼마나 자주 쓸 법한 건지, 잘 쓸 건지, 그쵸? 그리고 이 단어가 내 레벨에 맞는 건지 판단이 안 되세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단어를 공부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셔서 그 단어를 접하실 때 그 경로를 생각해 보시게 되면 자기가 쓰고 싶어 하는 단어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크세요.
그래서 물론 이제 이 외부적인 요인을 통해서 공부를 알게 된 단어들을 공부하시는 것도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가장 1차적으로 연습해야 되는 단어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말하고 싶었던 단어, 여러분들이 실제로 말을 하면서 쓰려고 했는데 제대로 안 나온 단어, 혹은 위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버벅거리면서 나온 단어, 혹은 이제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몰라서 말을 못했던 단어, 요런 단어들을 공부하셔야 돼요. 자기 입에서 나온 단어, 자기가 쓰려고 했던 단어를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지, 누가 이런 단어는 이런 뜻이에요 라고 알려줘서 여러분들이 그 단어를 공부를 하시게 되게 되면 가장 중요한 건 이 단어를 자기가 언제 쓸지, 그쵸? 그리고 내가 얼마나 자주 쓸지, 내가 이 단어를 쓸만한 상황 연출이 내 생활에서 얼마나 자주 될지, 이런 것들이 판단을 안 하고 계실 거고 판단하기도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단어를 공부해야 되냐면 실제로 여러분들 입에서 말이 나온 단어, 여러분들이 하고 싶었던 단어, 이런 단어를 공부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가? 이것도 사실 굉장히 이야기가 길지만 단도직입적으로 굉장히 짧게 말씀드리게 되면 일상에서 공부한 단어가 일상에서 떠올라야 함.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볼게요. 방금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학생을 가르쳤는데 그 학생이 <laughs> 수업이 끝나고 저한테 이렇게 커피를 하나 사주고 갔어요. 그쵸? 커피를 하나 사주고 갔는데, 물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커피는 아니지만 커피를 사주고 갔는데, 여러분들 중에 이 커피컵 옆에 붙어있는 요거 있죠? 우리가 아마도 한국말로는 컵홀더 뭐 이렇게 부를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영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아시나요? 실제로 이거를 영어에서는 슬리브라고 해요. 제가 좀 적어드려 볼까요? 슬리브, 자, 슬리브라는 단어를 씁니다. 자, 이 슬리브라는 단어는 사실 뭐 short sleeve 아니면 long sleeve 이런 거 말하면서 뭐 그 옷이 긴팔이냐 뭐 반팔이냐 짧은 옷이냐 윗도리가, 그쵸? 뭐 긴 팔이냐 짧은 팔이냐 요거 말할 때 long sleeve, short sleeve 이렇게 쓰는데, 실제로 이 컵 홀더, 우리가 말하는 이 컵 홀더를 슬리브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 단어를 설명드리고 싶었던 게 아니고, 자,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알게 되셨어요. 그쵸? 아마 이거를 슬리브라고 부른다라는 걸 모르셨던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이거를 슬리브라고 부르는 걸 아셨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실제로 커피를 마시거나 이러실 때 얘를 또 보게 되게 되면 얘가 슬리브라고 부르는 물체라는 게 이거를 보면은 떠오르셔야 돼요. 그래야만 실제로 이 모양, 이 이미지와 이 슬리브라는 단어가 머릿속에서 연결이 돼서 여러분들은 이 단어를 굳이 딸딸딸 안 외우시더라도 이 단어가 머릿속에 남게 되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즉, 이미지, 행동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 행동의 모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연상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공부를 할 때 가장 기억을 잘하고 혹은 또 뻐벅거리지 않고 말을 하면서 이 기억도 잘 나고 잘 안 잊어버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 사물의 물체의 이미지를, 그쵸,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이 이미지가 떠오를 때 그 단어가 같이 떠올라서 입의 근육이 움직여주게끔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 좀 말이 어렵긴 하죠. 그쵸? 단순하게 자, 이렇게 슬리브라고 부른다는 거 아셨으면 얘를 다음에 볼 때 얘가 슬리브라고 불리는 물체라는 게 떠오르셔야 돼요. 그렇게 하게 되면 이 단어가 실제로 잘 안 잊어버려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말하기를 할 때도 그 단어의 이미지가 떠오르면서 연상이 되면서 말을 하시게 되게 되면 이 단어가 실제로 입에서 말할 때 뻐벅거리는 현상도 굉장히 많이 줄어드세요. 즉, 어떤 단어를 공부를 하셨을 때 그 단어가 내게 되고 내 입이 기억을 하고 근육이 기억을 하게 하는데 가장 빠른 방법은 이 공부했던 단어가 일상에서 떠오르셔야 돼요. 그게 그냥 단순히 기억하는 걸로만 끝나시게 되게 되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로 그 단어를 쓰려고 할 때 그 단어가 기억 저편에 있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그 단어를 찾으셔야 돼요, 기억에서. 그래서 그거를 끝끝내 찾아서 꺼내서 입에 붙여서 말을 하셔야 되는데 그러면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뻐벅거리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단어가 이 물체의 모양과 연결이 돼서 기억이 나시게 되게 되면 실제로 그 단어를 말을 할 때 뻐벅거림 현상이 생긴다든지 이런 현상이 거의 없게 되고 그리고 그 단어 기억나는 것도 기억도 굉장히 오래 갑니다. 왜? 실제로 이런 이 슬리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굉장히 자주 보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하루에 한 두세 번 본다 이렇게 치게 되게 되면 한두 번만, 한 번 정도만이라도 내가 공부했던 단어고 새로 알게 된 단어니까 요 단어를 갖다가 딱 떠오르게 되게 되면 그 단어는 본인의 단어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2편, 3편, 4편에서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을 토대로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어떻게 단어 공부를 하셔야 되고 이렇게 단어 공부를 하시게 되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겪어오셨던 단어 공부를 하시면서 겪어오셨던 힘듦, 즉 예를 들면 알고 있는 단어가 알고 있는 단어 중에 10%밖에 입에서 잘 안 나온다. 요런 게 없어지실 거고요. 그 다음에 공부했던 단어가 계속 까먹어지는 이런 현상도 많이 없어지실 거고요. 알고 있는 단어긴 한데도 입에서 말을 할 때 뻐벅거리는 현상도 많이 없어지시게 되실 겁니다. 믿고 따라오시게 되게 되면 충분히 그런 효과를 보실 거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고 영상을 좀 잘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2편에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